성도는 아기온, 그죠? 아기오스에서 유래됐습니다. 고전 헬라 가보니까 깨끗함으로부터 움츠러들다. 그러니까 여러분, 내가 깨끗하니까 마귀들이 다 움츠러들어요. 내 안에 있는 것이 움츠러들어서 소멸돼요. 그게 성도야. 악령이 두려워하다. 여러분 왜 시험 드느냐? 마귀가 시험 드는 거예요. 그 말을 서운하게 하라고 나를 몸부림치게 만드는 거야. 왜? 상대방 지도자가 고깝게 내 기도해 주나 봐라 막 이렇게 되어져요. 왜요? 반응이 나쁘게 나타나니까. 응답은 반응이 좋게 나타나야 돼요. 반응이 무슨 지적을 해도, 왜 정관사라고 배웠잖아요. 구약엔 네 가지, 신약엔 스물네 가지, 지금은 이천사백 가지. 다 달라요. 다 달라요. 왜요? 왜요? 왜 나는 이렇게 해줘요? 너는 종재기잖아. 종재기는 너무 많이 주면 깨져. 그거 주는 거야. 그러면 넓히려면 마음을 열어. 아멘. 그러니까 그릇 그릇마다 다 다른데 똑같이 해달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 그러니까 여러분, 악령이 두려워야 되는데 악령이 오해를 시켜요. 그 다음에 십일조를 드리는 거룩을 찾다. 거룩을 받다. 영혼을 거룩하게 하여 높여주다. 이게 고전 헬라 쪽이에요. 십의 일조를 드리면 드릴수록 어떻게 되죠? 거룩해져요. 높아져요. 그러니까 돈을 많이 줄까요, 안 줄까요? 안 드리면 할수록 귀신이 되는 거예요. 아주 말씀 귀신이야. 말씀은 그렇게 꾀요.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안 살았어도 안 되는. 살리는 것이 영이 안 영이야. 너는. 왜요? 잔소리꾼이니까. 예수 믿는 사람은 근엄하고 거룩하고 조용하고, 그죠? 이렇게 되면 그냥 내 자체가 예수님이 그 영광이 꽉 나타나니까 어둠이 소멸이 되어져요.